안녕하세요, 공수목입니다. 오늘은 언어를 배울 때 있어서 마음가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뭐 영어뿐만이 아니고요. 언어에 전부 다 해당되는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언어는 어떤 존재하는 그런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존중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은 나 때문에 언어가 바뀌는 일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언어는 그냥 일단 있는 그대로의 것인 거죠. 근데 언어를 가르치다 보면 좀 황당하게 되게 상당히 많은 분들이 언어를 바꾸려고 하는 경우도 꽤 많이 봤어요. 어떤 얘기냐면 내가 제일 중요한 거예요. 뭐 그렇긴 하죠. 세상에 내가 제일 중요하니까. 근데 내가 중요하니까 언어 자체를 내 입맛대로 바꾸거나 내 입맛대로 생각을 하거나 내가 이해하는 그런 범주 내에서 이거를 막 껴 맞추려고 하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문법을 틀리게 하고 별 생각이 없고, 그러고선 내가 맞다 그러고 누가 지적을 하면은 되게 그게 왜 내가 지적을 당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내가 발음했는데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면 기분 나빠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근데 언어는 일단 어떤 도구예요? 언어는 의사소통을 하기 위한 도구죠. 내가 자존감을 부리거나 내가 막 잘났다고 해가지고 뭔가 이렇게 푸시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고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서로 약속을 한 거예요. 협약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대화를 해서 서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서로 원하는 게 어떤 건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것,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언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언어를 내 중심적으로 내가 이해가 안 되니까 왜 그렇게 되는지 모르겠고 그냥 멋대로 써버린다. 이거는 뭐예요 벌써? 언어를 존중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언어에도 문화가 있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그걸 존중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는 뭐예요 벌써? 이 언어를 내 밑으로 보는 거죠. 어떤 언어를 내 위로 볼 필요도 없지만 사실은 내가 공부하니까 밑으로 보고 낮게 보는 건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혹은 뭐 어떤 나라의 국력이 우리나라보다 낮으니까 좀 낮게 보고 하찮게 보고 이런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언어 공부할 때 기준점은 항상 언어는 있는 그대로 있는 거고 내가 그 언어의 틀에 맞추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언어가 더 갑이에요. 내가 을이고. 왜? 언어의 시스템은 변하지 않아요. 거의 똑같아요. 물론 조금 조금씩 바뀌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거의 똑같아요. 그 기본 틀은. 그죠? 근데 그 기본 틀에 내가 그 세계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내가 고집을 부리고 인정을 하지 않고 뭐야 이거 왜 이래? 이래 버리는 것 자체가 벌써 언어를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고 뭔가 내 잘난 맛에 내가 공부한 거를 뽐내기 위해서 혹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걸 뱉기 위해서 상대방은 생각도 안 하고 배려가 없는 거죠. 상대방을 존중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공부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내가 중요한 만큼 상대방도 중요한 거고 언어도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를 존중하는 만큼 들어주는 상대방을 존중하면서 내가 말하는 게 전달이 잘 되는지, 내가 발음하는 게 맞는지, 정확한지 이런 걸 확인하시면서 공부를 해야겠죠. 그러다 보면 저절로 영어가 늘고 공부한 언어가 다 늘어요. 전 영어를 잘하잖아요. 근데 영어랑 비슷한 라틴 계열에서 오는 그런 뭐 스페인어, 포르투갈어 그런 걸 공부할 때 뭐야, 영어는 이 어원인데 왜 얘는 이걸 안 쓰지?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어, 이렇게 되는 거구나. 어, 이건 되게 비슷하네. 근데 이렇게 다르구나. 아, 그런 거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공부를 해요. 스페인어 공부를 가끔 하는데 한창 하다가 또 요새 안 하고 있어요. 근데 그걸 공부할 때 저는 영어의 그런 아는 비슷한 단어 같은 그런 생각을 절대 안 하고 영어 문법이라든지 그런 것도 전혀 신경을 안 써요. 왜냐면 일단 스페인은 남성이랑 여성이 있기 때문에 벌써 거기서 이거를 막 영어랑 비슷하게 생각하고 그러면 벌써 멘붕이 오거든요. 근데 남성이랑 여성을 무시하고 공부하는 것 자체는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정해진 건데 거기서 그렇게 아, 나는 남성이랑 여성을 공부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이런 생각하면은 그냥 공부를 안 하는 게 맞죠. 그 언어를. 하지 마세요. 하라고 누가 강요한 적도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싶고 원하면 그 틀에 내가 맞추는 거지 그 언어를 나한테 맞추는 게 아닙니다. 알겠죠? 그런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영상 한번 올려봐요. 제가 이런 걸 되게 많이 느끼는데 수업을 하면서 그럴 때마다 이 얘기를 하거든요. 아니, 언어는 이미 정해진 거고 너가 바꿀 수 있는 건 하나도 없다. 그래서 너 멋대로 작문을 해가지고 틀린 거를 강요하는 거는 말이 안 된다. 근데 이 영상이 만들어지기까지의 여지껏 과정이 어떠냐면, 제가 과외를 십오 년 넘게 했잖아요. 근데 이제 과외를 하면은 첨삭을 많이 해주잖아요. 뭐 작문하거나 뭐 그러니까. 근데 보면은 첨삭을 제가 해줘요. 근데 문장을 틀리게 써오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맞게 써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고쳐줘요. 다 맞게. 근데 저한테 물어봐요. 이게 왜 틀린 거냐고, 자기가 쓴 게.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하거든요. 이런 동사 뒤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collocation 이러니까 이렇고, 그 다음에 문법적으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된다. 설명하면 자기 이해가 안 된대요. 그래서 자기께 맞는 것 같다는 거예요. 왜 틀렸는지 모르겠다고. 근데 그건 제 알바가 아니거든요. 저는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틀린 걸 알려줬고, 정확하게 맞는 문장 알려줬으니까 그걸 그냥 수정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반대로, 아, 내가 왜 틀리게 썼을까? 맞는 거에 의거해서 반대로 생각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본인이 쓴 게 뭔가 되게 소중한가 봐요. 그건 왜 소중한지 모르겠어요. 창작의 고통이 되게 컸나? 아무튼 근데 그걸 되게 고집하는 경우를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도 첫 시간에 내가 해주는 거에 대해서 토를 달 거면 수업을 하지 말자 이렇게 말을 해요. 제가 틀린 걸 알려주거나 그러지 않고 윽박지르거나 그러지도 않고 틀리게 말을 하거나 틀리게 문장을 작성하면 제가 친절하게 이건 이렇게 하니까 틀렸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근데 걷다 대고 왜요? 왜요? 계속. 이게 왜요가 진짜 궁금해서 모르겠으니까 왜요 물어보는 거랑 나는 맞게 한 것 같은데 왜 너가 틀렸다 그러냐 이렇게 하는 거랑 되게 다르거든요, 태도가. 전 그런 걸 잘 느끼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저한테 말을 하면 다 환불해 주거나 아니면 이런 식이면 수업 안 할 거다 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언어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냥 그 시스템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존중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내가 대화할 상대도 존중을 해줘야 돼요. 왜? 틀린 영어를 하면 할수록 그 사람이 이해하기 힘드니까. 내가 그 사람이 이해하기 쉽게끔, 편하게끔 영어를 잘 공부해서 연습하는 거니까. 훈련하는 거고. 그죠? 물론 틀릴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 사람이 괴롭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일부러 막 내 멋대로 막 틀린 걸 해가지고 그 사람이 이해를 못하는 거를 이해를 못하고 막 강요를 하고, 아니 이거 이렇게 하는 거니까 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런 문장 많은 것 같은데 왜 너 이해를 못해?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지 마시고요. 있는 그대로, 정말 있는 그대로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See ya.